안녕하세요, 쇼핑가이사입니다. 이제 진짜 무진장 블프가 얼마 안 남았죠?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거의 하루나 이틀 남았을 것 같은데 제가 무진장 블프 막차로다가 진짜 꿀매들 모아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엔 블프 하울이에요. 제가 그냥 웹사이트만 보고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실물까지 직접 다 보고 진짜 괜찮은 제품들만 소개를 드리고 싶어서 괜찮다 싶은 아이템들을 구매를 좀 해왔습니다. 그래서 배송 기다리느라 영상이 좀 늦어졌어요. 대신 늦어진 만큼 진짜 할인율 높고 이쁘면서 실물까지 괜찮은 제품들로다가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블프 막차로다가 진짜 꿀매들 잔뜩 소개해 드릴 테니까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는 이 제품, 아워플레이스의 퍼 부츠예요. 그냥 쉽게 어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귀엽죠? 깔끔한 실루엣의 어그이고 안쪽에 털이 잔뜩 들어가 있어서 되게 부드럽고 따뜻해요. 이게 그냥 기본 실루엣이다 보니까 어디든 다 잘 어울려서 겨울철에 그냥 휘뚜루마뚜루 막 신고 다니기에 상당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또 이 outsole도 이거 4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키높이 효과도 확실해요. 이 제품이 현재 73% 할인이 들어가서 29,000원이에요. 너무 괜찮죠? 그래서 실물도 괜찮을까 걱정을 했는데 받아보니까 퀄이 괜찮아요. 박음질도 깔끔하고 또 이 어퍼 이 부분은 소가죽 소재로 들어가 있어요. 신고 벗기 편하게 이런 힐 테이프도 하나 달려있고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BLACK 컬러 말고도 체스트넛 컬러도 따로 있더라고요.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 제품이 사이즈가 230에서 260까지만 나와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아마 무리 없이 다 구매가 가능하실 텐데 남자가 신기에 좀 작을 수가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정 사이즈가 265인데 요거 260을 한번 사본 거예요. 사이즈 괜찮나? 근데 신어보니까 진짜 딱 맞습니다. 전혀 안 불편하고 그냥 딱 맞아요. 그래서 한 265 정도 신으시는 분들은 요거 도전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바지에 덮어 신어주면 되게 귀엽습니다. 두 번째는 이 제품, 야세의 트레킹 슈즈예요. 요건 이번에 산 건 아니고 제가 평소에 되게 잘 신는 제품인데 이번 블프로 할인이 크게 들어갔더라고요. 일단 착화가 너무 편하고 디자인 되게 깔끔하죠? 여기 outsole이 검솔이에요. 근데 방수를 위해서 신발 중간까지 이렇게 고무 처리를 해뒀는데 이게 마치 outsole이 여기까지 올라간 것처럼 이렇게 연출이 돼서 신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위에 이쪽 안감도 이거 방수 안감이라 눈비 올 때 신어도 되고 이 끈으로 조절을 하는 거라서 신고 벗기도 되게 편합니다. 요거 진짜 잘 신고 있는데 지금 50% 할인이 들어가서 80,000원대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이 목걸이, 요것도 하나 사봤어요. 세인트스코트 런던이라는 브랜드의 목걸이입니다. 이 펜던트랑 줄이랑 같이 오는데 소재는 surgical steel이에요. 사실 요거 줄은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실버 줄로 바꾼 거고 요렇게 생긴 줄이 오는데 surgical steel입니다. 개인적으로 뭐 펜던트는 상관이 없는데 줄은 실버가 좋은 것 같아서 제가 바꿔놨어요. 사실상 그래서 이 펜던트를 산다는 생각으로 산 거죠. 이런 십자가 모양의 펜던트가 웬만하면 안 어울리기 어려워요. 그래서 편하게 차기 좋은 디자인인데 요거 크기도 되게 크고 나름 디테일이 괜찮더라고요. 세밀하게 무늬 묘사가 되어 있고 가운데 마리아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그냥 가끔 차기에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가격이 무려 73% 들어가서 17,300원입니다. 그냥 사볼만 하죠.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 주앙옴므의 MA-1 데님 자켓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어디선가 요거 실물을 분명 봤어요. 보고 참 괜찮다 싶었던 제품인데 이번 블프로 50% 할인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해봤습니다. MA1인데 소재가 나일론이 아니라 데님 원단을 쓴 거예요. 그래서 핏도 그렇고 뭐 이런 시보리 디자인이라던가 팔 쪽에 포켓도 그렇고 진짜 MA1입니다. 워싱된 데님이 사용돼서 빈티지한 느낌도 나고 이런 부자재들도 다 빈티지한 컬러감으로다가 사용을 했더라고요. 데미지 디테일 같은 것도 듬성듬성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내부엔 또 어느 정도 충전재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패딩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따뜻하게 입을 수가 있는 아우터입니다. 가격은 50% 들어가서 11만 9천원이에요. 근데 쿠폰 적용이 추가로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한 10만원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 제품, 노매뉴얼의 후드 집업인데 요것도 제가 가지고 있던 제품인데 이번에 할인이 세게 들어갔더라고요. 노매뉴얼의 시그니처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원단을 하나 덧대어서 레이어드한 듯한 느낌을 주는 스트리트한 아이템이에요. 이런 후드 집업이 편하게 입기 좋잖아요. 근데 이런 디자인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편하면서도 남들과는 다른 스타일리시 연출이 가능한 거죠. 이 제품도 50% 들어가서 74,500원입니다. 그 다음으론 양말입니다. 양말을 이렇게 대량으로 한번 사봤어요. 미즈노 양말 세트예요. 보시다시피 하얀색의 그냥 스포츠 양말이에요. 두께감이 좀 있어요. 제가 최근에 부츠류를 자주 신는데 확실히 오래 신으면 조금 발이 아파요. 그럴 때 저만의 팁이 두꺼운 스포츠 양말을 신는 거예요. 그럼 확실히 덜 아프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스포츠 양말이 은근히 가격대가 있어요. 나이키를 기준으로 보면 세 켤레에 한 24,000원 정도 합니다. 그럼 한 켤레당 한 8,000원 꼴인데 제가 구매한 이거 미즈노 제품 요거 지금 블프로 56% 할인 들어가서 5켤레에 9,600원입니다. 그러니까 한 켤레당 한 1,900원 정도 하는 거죠. 괜찮죠? 사실 이 로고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어차피 가려져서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상당히 잘 산 것 같아요. 무신사에서 이렇게 구매하려고 눌러보면 종류가 좀 다양하게 나오는데 저는 이중 cushioning crew socks로 갔어요. 이게 확실히 더블 쿠션이어서 더 푹신푹신 하더라고요. 그 다음으론 앞서 소개해드린 양말과 마찬가지죠. 기본템 중에 하나인 화이트 이너티도 하나 사봤습니다. 이렇게 팩에 두 개가 들어있는 건데 하나는 지금 꺼내본 거예요. 양말이라던가 이런 흰 티는 사실 소모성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런 블프와 같은 세일 행사 때 쟁여두는 게 좋아요. 요건 포렘 제품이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플러스 5cm 기장이 조금 길게 나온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마음에 들어요. 목시부리 쫀쫀하고 길이감 좋고 뭐 얇고 55% 할인 들어가서 이렇게 두 개에 8,900원입니다. 티 한 장당 4,500원 정도 하는 거니까 가격 좋아서 요거 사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레이어드 반팔티 보여드린 김에 레이어드 롱슬리브도 보여드리자면 이 제품 LMC 롱슬리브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이미 갖고 있던 제품이고 되게 잘 활용하고 있는데 이번에 세일률이 또 크게 올라갔더라고요. 예전에도 소개를 드린 제품이라 간단하게만 소개를 드리자면 스트리트 브랜드답게 여유있는 실루엣으로 나왔고 에어로 쿨이라고 기능성 원단이 사용이 되었어요. 그래서 착용감이 좋아서 상당히 잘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이 위에 반팔티를 입어서 주로 레이어드용으로 활용을 많이 해요. 이 제품이 이렇게 두 개 세트예요. 화이트, 블랙. 그래서 이 두 개가 한 번에 62% 할인이 들어가서 25,900원입니다. 괜찮죠? 그래서 이 제품도 소개드려요. 그 다음으로는 패딩들 많이 찾으실 텐데 패딩 베스트부터 추천을 드리자면 이 제품 더 뮤지엄 비지터의 패딩 베스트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잘 입고 있는 소장품인데 이번 블프 때 할인이 크게 들어가서 소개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요거 제가 작년에 정말 갖고 싶어 했는데 진짜 인기가 많아서 다 품절이었거든요. 이번 연도 중순쯤에 구해서 요거 요즘 너무 잘 입고 다니는데 진짜 이뻐요. 이 지퍼가 이렇게 곡선으로 들어가서 포인트가 되고 옆에 이렇게 되어 있는 사선 지퍼들도 이쁘고 퀼팅 라인도 이렇게 S자로 되게 재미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충전재는 오리털이고 이 넥 부분도 되게 높아서 되게 따뜻해요. 요거 후드티 위에 입어주면 그냥 끝나는 되게 이쁜 제품인데 이번 블프로 무려 40% 세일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정보 공유 드리고 패딩 베스트도 괜찮았던 게 이 제품, 이거 OI 제품이에요. 요것도 제가 예전에 소개를 드렸고 되게 잘 입고 있는데 얘도 할인이 세게 들어갔더라고요. 디자인으로 보면 일단 전면부는 평범하죠? 근데 요거 후면부가 되게 이뻐요. 이 퀼팅 라인이 되게 독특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모습에서 포인트가 딱 되어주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 충전재는 오리털입니다. 이 제품이 지금 55% 할인이 들어가서 103,000원이더라고요. 근데 동일 제품인데 other 컬러인 이 제품, 차콜 그레이 제품은 지금 70% 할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무려 60,000원대입니다. 차콜 그레이도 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블랙이 좋으시면 블랙도 가격 좋으니까 요거로 가셔도 되고 차콜 그레이가 조금 더 저렴하니까 그거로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론 비니를 하나 구매했는데 이 제품입니다. 위캔더스의 제품이에요. 제가 또 해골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크게 스컬이 들어가 있는 이런 디자인의 비니가 있어서 사봤어요. 사실 그냥 재미로 사볼 만한 가격대더라고요. 근데 받아보니까 이거 진짜 역대급 깊이감이더라고요. 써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엄청 크고 깊게 나와서 위에가 이만큼 남습니다. 거의 뭐 요리사 모자급이죠. 이 제품은 그래서 푹 눌러 쓴 다음에 앞부분을 살짝 접어주는 게 좀 괜찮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살짝 접어주니까 좀 낫죠. 이 제품이 현재 76% 할인이 들어가서 9,900원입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한번 사볼만 했죠. 비니 하나 더 추천드리자면 이 제품 로즈의 비니인데 사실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동일 제품인데 other 컬러인 블랙 컬러가 지금 할인율이 세더라고요. 일단 요걸로 일단 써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요거 핏은 진짜 이뻐요. 딱 적당하게 두상을 덮어주고 이 그래픽도 상당히 힙하게 잘 들어가서 요거 제가 좋아하는 비니 중에 하나인데 지금 블랙 컬러가 40% 할인이 들어가서 21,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블랙 컬러 비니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이번 블프 때 구매하거나 기존에 가지고 있어서 실물로 보여드린 제품들이고, 추가적으로 조금 더 소개드릴 만한 아이템들이 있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 컨버스와 릭오웬스의 하이 브랜드 다크섀도우의 콜라보 제품입니다. 더블 다크스타 척 70이라는 모델인데 outsole이 굉장히 bold하게 나온 게 특징이에요. 어퍼의 경우 overdying이 들어가서 빈티지한 컬러감이 나는 제품이고, 이 긴 tongue에서 릭오웬스의 향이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요거 되게 이쁘고 괜찮은 제품인 것 같은데 발매 당시에 정가는 솔직히 조금 비싼 감이 있었어요. 정가가 22만 9천원에 나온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번 블프로 50% 할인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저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아직 배송이 안 와서 제가 실물을 못 보여드렸어요. 지금 사이즈가 쭉쭉 빠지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270부터 90까지만 남았네요. 사이즈 맞으시면 요거는 빠르게 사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그 다음으론 LMC의 요거 양말 같은 모양의 요 제품이에요. 귀엽죠? 요게 딱 크리스마스에 걸맞는 오브제인 것 같아요. 이게 실제 양말이 아니고 산타가 양말 안에 선물을 넣고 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크게 양말 형태의 이런 아이템을 만든 것 같더라고요. 이런 느낌으로다가 뭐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오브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크기가 길이가 32cm예요. 그러니까 30cm 자보다 큰 거죠. 그래서 요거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기에 좋고, 아니면 뭐 선물 같은 거 충분히 여기 들어갈 사이즈면 센스 있게 여기 안에 넣어서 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은 75% 할인이 들어가서 9,900원입니다. 괜찮죠? 그 다음으론 바우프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trooper hat이에요. 활용하기 좋은 블랙 컬러인데 일단 요거 그래픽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래픽 보면 강아지 안쪽에 강아지 안쪽에 강아지 안쪽에 강아지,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또 이거 ear flap이 보면 굉장히 부드러운 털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보통 이런 trooper hat이 이런 식으로 ear flap을 위로 올리면 여기 머리 부분에 털이 생기고, 이 ear flap을 밑으로 내리면 여기 부분에 털이 없어져요. 근데 이 제품은 ear flap을 내려도 이렇게 털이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요거는 40% 들어가서 50,400원입니다. 보니까 얘는 쿠폰 적용까지 되네요. 저는 41,000원까지 나오네요. 바우프 이 브랜드 제가 trooper hat을 보고 아 뭔가 센스 있는 브랜드인 것 같아 둘러봤는데 요거 저지도 참 괜찮더라고요. 깔끔한 soccer 저지인데 로고 굉장히 귀엽게 표현해놨고 이 스타 그래픽도 이쁜데 이 안에 camo까지 들어있어요. 요거는 참 괜찮은 것 같아서 구매에 고민 중에 있습니다. 후면부도 밋밋하지 않고 이렇게 카고 스타들이 들어가 있어요. fit도 오버핏으로 나와서 요거는 날 따뜻해지면 잘 입을 것 같은 느낌이랄까? 할인율도 지금 좋은 게 얘는 60% 들어가서 47,600원입니다. 그 다음으론 이 제품 애드오프의 벨트인데 이거 되게 특이하죠? 체결 방식이 여기 볼록볼록 나와 있는 여기에다가 이 카라비너 같은 부분을 연결해서 체결을 하는 방식이에요.
요거 괜히 한번 사보고 싶은데 가격이 83% 들어가서 9,900원입니다. 괜히 한번 쓱 사볼 수 있는 가격대라 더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 오와이 제품이고 요거 플리스 자켓이에요. 뽀글이 자켓. 플리스 자켓 많이들 입으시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독특한 게 이렇게 3단으로 나눠져서 서로 다른 원단을 썼어요. 보면 여기 윗부분은 뽀글이고 여기는 나일론 소재이고 여기는 이제 퀼팅이 들어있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요거 되게 괜찮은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일반적인 뽀글이 입는 것보다 이렇게 좀 특이한 제품으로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도 이거 70% 들어가서 68,700원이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 신발. 요거 프로스펙스 제품인데 패딩 신발입니다. 충전재가 들어가서 따뜻한 그런 패딩 신발이고 실루엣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깔끔하죠? 딱 봐도 신고 벗기도 되게 편해 보여요. 그래서 이거 겨울철에 막 신기 좋은 괜찮은 제품인 것 같은데 할인율이 지금 71% 할인이 들어가서 23,000원입니다. 가격도 너무 좋죠. 근데 지금 보니까 사이즈가 많이 남아있진 않더라고요. 사이즈별로 4개, 2개, 5개 뭐 이렇게밖에 안 남아있네요. 요거는 이 영상이 올라갈 때까지 남아있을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남아있다면 얘도 빠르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 요거 양산입니다. 뭔 양산까지 추천을 하냐 할 수 있는데 여름에 진짜 양산 필수예요. 지금은 겨울이라 다들 여름을 잊으셨지만 그 무더운 여름은 금방 돌아옵니다. 이거 보니까 남자가 써도 무난한 이런 블랙 컬러고 UV 99% 차단 뭐 이런 거 돼 있고, 보니까 요게 소나기도 두렵지 않다. 요게 우산으로도 기능을 하나 봐요. 또 사이즈도 딱 휴대하기 좋은 작은 사이즈고, 그래서 지금 미리 수요 없어서 할인 세게 들어갔을 때 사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이 지금 76% 들어가서 9,900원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 코트예요. 겨울에 또 코트 못 참죠. 요거는 리버클래시 제품인데 리버클래시가 무신사보다는 사실 백화점이나 쇼핑몰, 남성 패션 층에서 볼만한 브랜드죠. 이런 브랜드가 코트 이런 건 잘하긴 해요. 워낙 오래전부터 만들어 와서 이 제품 딱 보니까 제품명이 오버핏이라고 되어 있는 게 트렌드에 맞게 만들려는 시도를 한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보면 컬러도 다크 브라운인데 좀 매력적이죠? 오히려 완전 블랙으로 클론처럼 가는 것보다 이런 컬러 가는 거 괜찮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벨트라 그러죠? 이것도 뒤에 하나 달려 있습니다. 캐시미어 blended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캐시미어 좀 섞여 있는 원단인 것 같고, 이렇게 벨트는 안 빠지게 고정하는 이런 장치도 되어 있네요. 퀄 괜찮죠? 안주머니 하나 있고 이렇게 퀼팅으로다가 따뜻하게 안쪽에 되어 있고, 소재는 뭐 75% 괜찮네요. 요게 착샷이 없네? 착샷을 한번 볼까요? 요거 품번을 한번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마네킹 샷이랑 있는데, 마네킹이 입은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 사람이 입은 모습은 이런 느낌이네요. 괜찮죠? 요게 지금 무려 80% 할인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13만 9천원입니다. 정가가 원래 71만원이에요. 지금 사이즈가 95랑 100은 남아있으니까 사이즈 맞으신 분들은 요것도 한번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 다음으로는 요거 위캔더스의 제품인데 스노우 화이트 백설공주 퍼 자켓입니다. 블랙 컬러의 자켓인데 이렇게 생긴 건데 뒤에 이렇게 백설공주랑 마녀의 그래픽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요거는 보자마자 바로 슈프림 생각이 났어요. 슈프림에서도 이런 식으로 스노우 화이트 그래픽의 아이템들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스웨터도 있고 뭐 반팔티도 있고 가죽 자켓 이런 식으로 얼마 전에 나왔었어요. 근데 위캔더스에서도 디즈니랑 콜라보를 하면서 이런 자켓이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요거 내려서 보면 룩북도 약간 슈프림의 향기가 납니다. 이런 느낌. 무슨 느낌인지 느껴지시나요? 괜찮죠? 약간 스트리트한 무드 확실하게 살고 이런 식으로 스트리트하게 입기 좋은 제품인 것 같은데 얘는 지금 80% 할인이 들어가서 51,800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제품이에요. 마지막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패딩을 준비했습니다. 어반 디타입의 패딩인데 오리털 패딩이고 이렇게 프리미엄 덕다운 사용돼서 나오죠. 컬러는 이렇게 4개가 있더라고요. 착용샷 보니까 이런 식으로 살짝 크롭하고 깔끔한 실루엣이어서 이거 편하게 입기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른 컬러도 보면 디자인이 괜찮습니다. 이런 느낌. 괜찮죠? 요게 근데 지금 가격을 보니까 56% 할인이 들어가서 65,000원이에요. 덕다운 패딩 65,000원이면 상당히 괜찮죠? 이 정도면 진짜 막 입어도 되고 전투용 패딩으로 딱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소개를 드립니다. 자, 이렇게 블프의 막차를 타봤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제품은 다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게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두고 고정 댓글에 사이의 무신사 노트 거기에도 다 정리해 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